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PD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단독주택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향남 신도시 인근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요. 이곳의 특징을 먼저 설명드리면 지금 뒤쪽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수지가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뻥 뚫린 저수지 조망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저희 영상에서 전원주택 관련돼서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대부분의 영상들이 산을 배경으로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대도 좀 높고 또 너무 외곽에 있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제가 이제 부천에 살고 있는데 저희 집에서 한 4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수지를 배경으로 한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일단 평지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 경사면에 대한 거부 반응이 일단 없다는 점이 제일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는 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아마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조금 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들, 특히나 안락하게 휴양지처럼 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아마도 많은 연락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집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좀 먼저 정리를 해드리면요. 대지가 총 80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실내 면적은 1층, 2층, 3층 합쳐서 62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에 되어 있는데 벙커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총 6세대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쁘고 깔끔한 단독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럼 외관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화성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일단 총 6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집은 한 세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동일한 사이즈와 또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화이트로 해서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옆쪽에 보시면 벙커 주차장으로 해서 차량은 한 대씩 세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차량이 한 대 더 있으시다면 이렇게 보면 집 계단 앞쪽에 이런 공간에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대별로 2대 정도는 세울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동네 자체가 한적하기 때문에 주차는 그렇게 불편하시지는 않을 것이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옆집과의 거리가 조금 가까운 편에 속하는데요. 그게 이제 이 집에서 제가 보는 마지막 단점 정도로 볼 수 있고요. 근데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지금 건폐율이 40%짜리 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땅을 가장 합리적으로 타이트하게 사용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먼저 소개시켜 드릴 곳은 이곳은 이제 동방저수지 인근에 있는 집인데요. 저수지의 느낌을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지금은 이제 겨울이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쓸쓸해 보이기도 하지만 여기는 연꽃이 굉장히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여름에 와서 보면은 이곳 전체가 연꽃으로 덮인다고 하니까요. 기대가 되고요. 또 바로 옆쪽에 낚시터도 있어요. 그러니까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에 살면서 낚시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6세대 중에서 현재 4세대는 분양이 완료가 됐는데 그 중에서 세컨하우스로 쓰신 분도 꽤 있다고 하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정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구분을 지어 놓진 않았어요. 전체로 되어 있는데 워낙 동네가 한적하고 깔끔하니까 요 주변에 놀러 오신 분들이 이 정원을 왔다 갔다 하신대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울타리로 막게 될 거예요. 지금 요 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옆에 요 지금 가운데 선에서 한번 긋고요. 요쪽까지 해서 울타리가 생기게 되면은 정원이 굉장히 크지는 않지만 딱 아늑하게 쓸 수 있을 정도의 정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의 외관을 보시면 휴양지에 온 약간 풀빌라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한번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집이 깔끔하게 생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위쪽으로 거실과 거의 못지않은 두 개의 공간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곳은 방 3개, 욕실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구조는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도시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막힘없는 이 view 정말 좋아 보이네요. 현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신발장은 굉장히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그 왼쪽에 보시면 총 4칸의 신발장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 칸이 좀 비교적 폭이 넓게끔 구성되어 있어서 신발을 많이 수납할 수 있고요. 오른쪽도 보시면 추가적으로 2칸의 신발장이 있어요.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는 서랍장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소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신었던 신발을 정리할 수 있게끔 아래쪽은 양쪽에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은 여닫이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은 외부 등과 그 다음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괄소등 스위치는 1층을 제어하는 거고요. 2, 3층은 2층에 따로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갔을 때 처음 보이는 곳이 이렇게 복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부터도 일단 저수지가 잘 보이니까요. 정말 이렇게 위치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세탁실인데요. 이렇게 작은 또 이렇게 보조 수납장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와 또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세탁실을 문 앞쪽에 놔둬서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구성이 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1층에 있는 욕실인데요. 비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폭이나 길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도 되어 있고 창문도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비교적 안정감 있게 되어 있고 지금 세면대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과 동일하게 우드와 골드를 주로 이용해서 뭐 일관성 있는 디자인을 유지를 했고요. 벽 타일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주방은 일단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11자 형태의 싱크대를 갖추고 있어요. 아일랜드가 일자형으로 해서 굉장히 길게 나와 있죠. 그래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은 여유가 있고요. 이쪽에서 또 수도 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그 뒤쪽으로는 살짝 칸막이 같은 걸 세워서 물 안 튀게끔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뭐 따로 이쪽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바로 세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대신 전기 쿡탑 하이라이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지금 침니후드, 그리고 지금 여기 블라인드 쳐져 있지만 이쪽에 픽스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팬트리장이 나와요. 공간이 제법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되어 있고 깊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주방과 관련된 용품들 수납하고 쓰시면 수납장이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밥솥이나 오븐 같은 것들을 개인적으로 설치해서 쓰셔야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주방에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건 이렇게 다이닝 공간이 따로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6인용 식탁까지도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식탁 자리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등도 이쁜 걸로 신경 써서 설치한 느낌 듭니다. 그리고 주방 벽도 자작나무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됐고요. 무엇보다도 주방에서 식사를 하시면서도 밖을 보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소파가 4인용으로 되어 있는데 손잡이 부분이 넓은 소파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왼쪽에 보시면 화분도 그렇고요. 그 옆쪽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 자리는 훌륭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주방과 살짝 연결된 부분에 주방과 소통을 위해서 일부는 유리로 시공되어 있고요. 일부는 답답하지 않게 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도 굉장히 짜임새 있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 벽걸이로 TV를 설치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지금 샤시 같은 경우는 이중 24mm 페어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어요. 그다음 이쪽에서 한번 각도를 보여드릴게요. 벽은 이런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지열 보일러가 선택된 곳이에요. 이제 도시가스가 들어오진 않아서 지열 보일러로 설치를 했는데, 제가 이제 지열 보일러와 사실은 도시가스를 늘 비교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쪽에 왔더니 이제 서류 같은 걸 보여주셨는데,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겨울에, 올해는 좀 덜 추웠잖아요. 작년에 <clears throat> 서류를 보여주셨는데 한번 보일러를 24시간 한번 떼보셨대요. 그래서 한 24도 온도를 맞춰서 떼보니까 한 달에 한 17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도시가스보다도 오히려 비용이 저렴하다고 말씀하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쪽에 공간이 있어서요. 여기는 뭐 반려동물 있으시면 반려동물을 위한 공간으로 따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계단 폭은 지금 97cm 정도 돼요. 그래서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일단은 오르고 내리고 물건을 옮기실 때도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좋은 점이 구배가 높지는 않아요. 이게 결국 구배가 높지 않다는 거는 일단 계단을 촘촘하게 세운 점이 하나고, 여기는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층고가 높지는 않습니다. 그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층에 올라와서 왼쪽에 보면 거실 같은 또 2층의 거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의 거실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조금 작은 정도예요. 그래서 이 거실도 메인 거실로 써도 될 만큼 여유 있게 넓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콘센트랑 안테나는 이쪽이랑 반대쪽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쪽에다가 TV나 소파 자리를 지정하시면 되세요. 2층에서 바라보는 view는 1층과 달리 조금 더 우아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 훨씬 더 좋은 거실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폭이 굉장히 넓어서요. 샤워하시거나 이때 쓰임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샤워부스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비데도 1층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뭐 기본 장 정도로 되어 있고 옆쪽에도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쁜 것도 올려놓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창문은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같은 것들은 잘 될 거라고 판단됩니다. 드디어 이제 첫 번째 방이 왔습니다. 일단 지금 보여드린 방이 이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인데요. 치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녀분 방으로 쓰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여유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이쪽도 일단 막힌 점이 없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근데 물론 작은 붙박이장 같은 거는 하나 설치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기본적인 옵션은 없고요. 지금 각 방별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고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시스템 에어컨은 총 4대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바로 안방에 왔습니다. 2층에 안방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주로 많이 활용하는 곳이 2층이니까요. 안방을 2층에 놨는데 2층의 안방의 특징은 테라스에 있어요. 일단 앞뒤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방도 사이즈가 넉넉해요. 지금 침대가 굉장히 크죠. 퀸 사이즈임에도 프레임도 좀 큰 침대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지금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옆에 협탁을 놓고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뭐 작은 테이블 같은 걸 놓고 쓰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밖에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보면 첫 번째 테라스로 나오는데요. 이 테라스가 네모 반듯해서 굉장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기시설과 수도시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는 또 view 한번 또 보고 가야죠. 네. 실외에서 느껴지는 시원한 바람과 함께 view를 보니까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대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옆집이랑 좀 가까운 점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일부는 막혀 있어요. 앞쪽으로 어닝 정도 설치하시면 여기도 괜찮은 안방 테라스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침실과 드레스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로 해서 방 하나 사이즈 정도의 드레스룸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서랍장도 되어 있고 위쪽까지도 이렇게 리빙 박스를 이용해서 이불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욕실 한번 볼까요? 부부 욕실이 이렇게 수납장이 충분하고 선반이 잘 갖춰진 세면대와 예쁜 요즘 유행하는 골드톤의 거울, 그 다음에 비데가 또 하나 추가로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와 욕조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고, 공간과 또 디자인적인 면에서 거의 우수한 그런 안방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용적률 때문에 이렇게 테라스가 층마다의 면적의 차이에 따라서 테라스가 나왔는데요. 구성이 비교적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에어컨 실외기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많이 쓰기보다는 이쪽은 이제 겨울에 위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서 안방과 드레스룸은 되어 있어요. 마지막 어느덧 3층에 됐네요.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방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2층에 있는 그 2층 거실과 동일한 사이즈의 방입니다. 중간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방 사이즈가 거의 안방과 비슷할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3층도 층수로 올라갈수록 역시 view는 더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3층의 view는 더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 점이 조금 아쉬움이 있고, 나머지 공간은 해도 잘 들어오고 이곳이 남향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옥상이 따로 나와 있어요. 옥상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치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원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처럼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설계를 굉장히 잘한 집 같아요. 계획관리 지역에서 뽑았던 3층 집 중에서는 굉장히 설계가 잘 된 집이라고 생각해요. 3층에 있는 방은 약간 멀티룸처럼 사용하시고, 주거는 1, 2층, 2층에서 하시고 1층에서는 가족 간의 공간으로 쓰신다면은 구성이 잘 돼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되고요. 마지막으로 또 올라왔으니까 3층의 view도 한번 설명 또 드릴게요. <coughs> 건물 사이로 보이기 때문에 view가 좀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이 view의 폭이 이 건물이 방해될 정도의 느낌은 아닙니다. 앞에가 굉장히 잘 뚫려 있다는 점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주네요.
올해는 겨울이 그렇게 춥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쓸쓸해 보일 수 있을 만한 저수지도 저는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곧 봄이 온다는 느낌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궁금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단독주택 한 곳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전원 생활을 하시려면 최소 이 정도 view는 갖춰져야 되지 않을까요? 저수지의 광활한 view, 그리고 또 품격 있는 실내, 그리고 디자인. 저는 전체적으로 높은 평점을 줄 수 있을 만큼 좋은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드릴게요. 이곳은 대지가 80평, 그리고 실내 면적은 62평이고요. 분양가는 이 타입 기준으로 했을 때 5억 7천이고요. 지금 옆에 다른 타입은 4억 9천짜리 타입도 있습니다. 대출은 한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상하수도, 정화조는 다 전부 다 직관으로 돼 있어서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이곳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을 했는데 정남향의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난방비 자체는 보통 도시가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나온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